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어제 하루에 3조 원 역대급 매물 폭탄을 투척했던 개인들이 오늘은 거의 다시 3조 정도를 매수했습니다. 네, 이런 우리나라의 이 특수한 경우, 어제 3조를 팔고 오늘 3조를 다시 사는 개인들, 우리나라는 미국 시장에 비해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네, 이렇죠. 오늘 또 기관 금융투자는 다시 어제 산 만큼 팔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물량을 팔았죠. 이런 변동성이 미국 시장에 비해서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잖아요. 사놓고 기다리기만 한다면 이 변동성 때문에 굉장히 힘들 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보고 있는 회사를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오는 장점이 또한 있는 우리나라 시장입니다. 내가 주식시장에서 그 회사를 공부하고 계속 지켜보는데 굉장히 좋은 가격대가 오는 기회가 많이 오는 이런 변동성 시장. 어저께 뉴스가 났었는데 오늘 다시 뉴스를 검색하니까 사라진 기사더라고요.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뉴스가 현대차에서 이제 제네시스 수소차 개발 안 한다는 뉴스가 사라졌습니다. 제가 조선일보 기사를 봤었는데 오늘 사라져 있더라고요. 오늘 유진투자증권에서 나온 상아프론테크 제네시스 수소차 개발 중단의 급락은 가도. 지금 보시면 수소차 이슈로 상아프론테크, 비나텍, 그리고 일진하이솔루스가 어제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그 중에서 상아프론테크가 제일 많이 떨어졌죠. 네, 비나텍 한번 볼까요? 비나텍, 그리고 일진하이솔루스. 네, 지금 보시면 일진하이솔루스 5만원대 밑으로는 안 떨어졌네요. 네, 일진하이솔루스는. 비나텍은 지금 떨어졌습니다. 전에 전저점보단 지금 한 46,000원, 네, 45,000원 선. 그리고 상아프론테크는 거의 지금 8월달 가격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지금 좀 많이 떨어진, 241선 밑으로 떨어진 게 상아프론테크가 제일 많이 떨어졌거든요.
지금 membrane 핵심 소재를 만드는 상아프론테크, 사실 이 membrane 핵심 소재는 상아프론테크의 주 매출이 아닙니다. 신규로 이제 들어가는 거고, 다른 쪽에서 돈을 원래 많이 버는 회사입니다. 예. 다른 쪽에서 돈을 많이 버는 회사고요. 지금 수소 그 membrane 핵심 소재를 만드는 상아프론테크가 제네시스 수소차 개발 중단 보도로 상아프론테크를 포함 수소차 관련주가 즉각 급락했지만, 그게 사실이라고 생각해도 수소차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다. 왜냐하면 수소차 산업은 수소차는 그 드론 UAM, 드론과 그리고 트럭, 그 대형 트럭 있잖아요. 대형 트럭이나 이 선박, 대형 트럭이나 선박에 이제 수소로 이제 이용해서 하는 거지. 이런 소형차들, 그냥 일반 차들은 배터리가 훨씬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가 개발하다가 취소한 거일 수도 있고요. 수소는 트럭이나 선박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큰 트럭에 배터리를 집어넣는다고 하면 굉장히 무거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수소는 충전하는데 굉장히 빠르거든요. 한 5분이면 충전이 다 된다고 하면 수소는 기름하고 거의 똑같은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트럭을 충전을 하는데 아무리 빨라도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요. 차가 굉장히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비용도 엄청 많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트럭 같은 경우는 수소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굉장히 큰 트럭 있잖아요. 화물차 같은 거, 대형 선박. 그렇기 때문에 수소 산업이 이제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웃깁니다. 네, 이건 뭐 제 개인적인 견해가 아니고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고요. 저는 어저께 멤버십 게시판에서 얘기를 했었지만 오늘 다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는 이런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저는 예전에 비나텍을 굉장히 깊게 파고들어서 공부를 했었고, 6만원 오면 판다고 하고 6만원 왔을 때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다시 여기 온다면, 다시 4만원대 초반에 온다면 비나텍은 또 기다릴 수 있거든요. 35,000원까지 떨어져도, 4만원대 샀는데 35,000원대 떨어져도 충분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런 성장 산업에 있는 것들은 수소차 테마는 단타로 들어가는 건 굉장히 힘들겠지만 내년 내후년까지 쭉 지켜본다면 지금 나쁠까요? 물론 오늘 사서 내일 팔려고 하는 분들은 이런 종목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운 좋게 엔씨소프트처럼 NFT 한다고 해서 크게 한번 급등했었잖아요. 이럴 때 팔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때 못 팔았고 장기 투자해야지 하면 이렇게 떨어지는데 어떡합니까? 지금 60일선 그래도 지키고 있네요. 여러분들 항상 내가 사둔 종목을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정말 팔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 우리나라 지수가 다시 1월 달에 회복하는지 지켜보고 개별적인 종목들의 이슈가 왔을 때 그때 정말 팔아야 될 때를 기회가 올 수도 있으니까요. 저도 지금 아직 물려있는 종목이 몇 개 있습니다. 저도 그때 정리를 할 생각이고요. 지금 제가 비중을 실은 종목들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이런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 재미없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나라 시장은 이런 변동성 때문에 내가 살 수 있는 기회가 또 온다. 내가 살 수 있는 기회가 또 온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LIG 넥스원은 다시 또 기회가 안 오네요. 또 기회가 올 수 있죠. 네, 기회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안전하게 투자하시고요. 장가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